자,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두려움 가운데 압도될 때가 많습니다. 사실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별히 이 땅의 가장들 생계의 현장에서 살아가다가 거기서 갑자기 그만두게 되었을 때라든지, 혹은 생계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와중에 무엇을 느끼느냐? 끊임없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거는 인간인 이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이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성경은 여러 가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안하는데, 그 중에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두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느냐? 사랑이라고 합니다. 사랑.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압도될 때 우리가 두려움으로부터 극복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동할 때 우리가 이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야 된다. 확증해야 된다. 자, 우리 13절에 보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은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자, 사랑을 확증하는 한 방법으로 뭘 제안하느냐? 성령의 내주하심. 자, 요한 사도의 신학의 핵심이 뭐냐면 거함의 신학이에요. 거함. 헬라어로 메노라고 하죠. 메노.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것. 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거함의 신학인데, 지금 오늘은 뭐라고 하느냐? 성령에 대한 확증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사랑에 거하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그 확증이 없다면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놀라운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 거하고 있다는 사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확신입니다. 여기에 대한 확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와 관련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자, 한번 보시면 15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이게 뭡니까? 신앙의 고백이죠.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나니. 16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사랑 안에 거하시느니라.
여러분 믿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도 그 사랑 안에 거하는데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성령의 내주하심 플러스 신앙의 고백. 이 두 가지가 사랑의 확증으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면 도파민이 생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리고 호르몬이 우리를 뭐 지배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강력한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막 압도되어 버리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두려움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큰 거죠. 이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이성 간의 사랑 때문에 눈이 돌아가는 거. 이 특별히 그 풋풋한 사랑이 있을 때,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예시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성 간의 사랑, 뭐 어렸을 때 막 그러면 이 막 다른 게 눈에 들어오지가 않죠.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압도하게 되면 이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압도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17절 한번 보실까요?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 그러하니라. 자, 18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자, 온전한 사랑이 있으면 두려움을 내쫓아 버린다고 합니다. 여기 내쫓다라는 헬라어가 ἐκβάλλω입니다. ἐκβάλλω. ἐκβάλλω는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을 때 ἐκβάλλω 합니다. ἐκβάλλω. 그러니까 이 사랑은 두려움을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는 것처럼 완전히 물리쳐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온전한 사랑이 뭐냐? 이거는 두려움에 기반한 사랑이 아니라 진짜 사랑에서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거. 여기에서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저는 이걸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믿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좋아서 하는 것 있죠. 좋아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거룩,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 이 모든 것들이 두려움에 기반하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근데 좋아서 막 주님 앞에 거룩으로 나가는 거, 이거는 어느 누구도 이기지 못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트레이닝을 시킵니다. 트레이닝을 시킬 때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좋아가지고 이게 하는 데까지는 되게 오래 걸립니다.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라고 혹시 들어봤습니까? 되게 유명한 기업 CEO죠. 엔비디아 CEO인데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뭘 하든지 1000일간 꾸준하게 하면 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공과 깊이는 상상을 초월하게 된다. 1000일을 한다는 것, 1000번을 한다는 것은 3년 동안 그것을 한다는 것인데 그게 과연 좋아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특정 소수들은 그것이 좋아가지고 막 합니다. 근데 그게 되기까지는 일정 기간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필요해가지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훈련을 허락하십니다. 근데 그 훈련이 허락하시는 과정 가운데 뭘 허락하시느냐? 고난을 허락하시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그냥 마냥 좋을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킵니다. 그걸 어떻게 하시나? 고난 있으면 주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프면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안하면 주님 앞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 속성을 다 알기 때문에 특정 기간은 막 훈련시킵니다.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주님 앞에 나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님 안에서 해결되는 것도 해결되는 건데 그 과정 가운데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과정 가운데 희열을 느끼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아, 내가 다른 것보다 이거 할 때 가장 기쁘네? 그러면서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읽는 거예요. 이 과정 가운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안 시키는데 이걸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무서운 단계입니다. 어느 누구도 시키지 않는데 기도하는 거예요. 고난이 없는데 기도하는 거예요. 고난이 없는데 말씀 읽는 거예요. 그 단계가 되면 이게 그냥 좋은 거예요. 이 과정 자체가. 이때는 누구도 못 이깁니다. 누구도 못 이깁니다. 이 과정에 딱 들어가면, 이야, 이게 바로 뭐냐? 온전한 사랑이에요. 온전한 사랑. 온전한 사랑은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그냥 나오는데 그냥 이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거룩으로 나아가고 기도하고 죄 안 지으려고 애쓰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모든 게 누구도 시키지 않는데 하는 거. 야, 이거는 진짜 기가 막힌 단계에 들어간 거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고난 때문에 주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까? 정말 귀한 겁니다. 근데 더 귀한 건 뭐냐? 고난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나오셨어요. 왜 나온 겁니까? 습관을 쫓아 나왔대요. 그냥 어떨 때는 어떤 분들은 나와가지고 은혜가 막, 여러분 고난의 때는 은혜가 있어요. 고난 때문에 주님 앞에 너무 막 기도할 때 막 뜨겁습니다. 왜냐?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새벽 예배 나왔는데 매일 365일 3년 4년 5년 나오다 보면 막 뜨거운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도 나와요. 이유가 뭘까요? 나와서 앉아있는 것 자체가 좋은 거예요. 진짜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분들은 고난이 오잖아요. 그냥 오든 말든 습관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어떨 때는 막 뜨거운 성령의 능력을 또 경험하지만 어쩔 때는 고요하기도 합니다. 어쩔 때는 막 주님 때문에 막 눈물 콧물 짜기면서 기도합니다. 이것도 너무 귀한데 어쩔 때는 아무것도 안 느껴지지만 이 자리에 나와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두려움 없는 자입니까? 이게 바로 온전한 사랑이에요. 온전한 사랑은 부부가 뜨거운 마음으로 그냥 막 풋풋하게 막 이거, 여러분 남편을 보면 지금도 설레십니까? 그거 심장병이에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같이 뭐 좋은 거 먹고 싶을 때 생각나고, 지지고 볶고 싸우다가도 뭐 좋은 음식 생기면 아내가 생각나고 남편이 생각나고 자녀가 생각나고, 이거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막 설레는 마음은 없는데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아프면 안쓰럽고 이런 거. 이게 뭐냐? 온전한 사랑이에요. 온전한 사랑. 주님 앞에 나올 때 항상 뜨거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게 없어도 나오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고 온전한 사랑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이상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온전한 사랑 가운데 들어가서 그 사랑에 압도되어 주님이 두려움을 액발로 해버리고 없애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것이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형제 사랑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자, 19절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니라. 그러면서 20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라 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모든 프레이즈마다 단락마다 끝에 뭐가 등장합니까? 지금 며칠 동안 요한 1서를 계속 보는데 결론이 계속 뭐로 등장합니까? 형제 사랑. 형제 사랑. 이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이 말과 혀로만 사랑했죠.
실질적인 물질로 돕지 않았죠. 궁핍한 사람들 가운데 아, 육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러면서. 그런데 영지주의자들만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말로만 혀로만 사랑하고 실질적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뭐랑 연결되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몸, 지체들. 지체들이 누굽니까? 형제들이죠. 이게 뭐랑 연결되느냐? 교회 사랑입니다. 교회 사랑. 건물을 사랑하는 건 아니지만 교회에서 하는 모든 사랑의 행위가 다 뭐냐? 형제 사랑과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영유아부 애들을 왜 섬깁니까? 형제 사랑입니다. 형제 사랑. 주방에서 왜 봉사합니까? 형제 사랑입니다. 왜 청소를 합니까? 형제 사랑입니다. 왜 저기 막 가가지고 교회에서 휴지 딱 떨어져 있으면 딱 주울 때 여러분 뭘 느낍니까? 형제 사랑입니다. 왜 다양한 부서에서 섬깁니까? 또 섬기다가 지지고 볶고 합니까? 그런데도 또 섬깁니까? 형제 사랑입니다. 이게 뭐냐? 교회, 몸된 교회의 지체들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그래서 이게 뭐랑 이어지느냐? 교회 사랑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교회 지체들을 향해서 사랑하고 있습니다. 어제 어떤 분의 제가 연락을 받았어요. 자기 아들이 수술 들어간대요. 너무 막 큰 수술이래요. 처음에는 작은 수술인 줄 알았는데 이 수술이 너무 큰 수술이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막 겁이 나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전화 받고 그때부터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기도 요청을 딱 받았을 때, 아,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안 하는 행동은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 요청 받았으면 실질적으로 그 자리에서 딱 기도해 줘야 됩니다. 제가 그때부터 수술이 끝나는 시간까지 계속 기도했습니다. 한 두세 시간 걸렸던 것 같은데 다른 일 다 제치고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딱 왔는데 막 너무 다급해가지고 했다가 이제 딱 수술 끝나고 딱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의사를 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저녁 한 7시인가 8시인가 아, 전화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는데 그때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의사를 만났습니다. 수술 잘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막 온 그 막 기쁨. 근데 여러분, 제가 그때 뭘 느꼈느냐? 제가 그 집사님의 아들의 수술을 위해서 한 2시간 3시간을 기도를 하고 막 오매불망 기다렸던 마음, 그리고 수술이 딱 끝났을 때 느끼는 게 뭐냐?
제 일처럼 기뻤어요. 여러분들이 형제를 사랑한다면 실질적으로 그들을 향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들을 향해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을 내야 되고 무언가를 에너지를 써야 되고 무언가를 해야 되는, 이게 바로 형제 사랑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 사랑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 셀 지금 지난주에 모집했죠. 이번 주까지도 모집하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도를 할 때 어떤 기도 제목을 받아가서 할 때 뭐가 딱 드러나느냐? 사랑이. 이 사랑이 있으면 뭐가 사라지는지 아십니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에 압도되고 온전한 사랑으로 갈 때만 우리에게 뭐가 사라지느냐? 두려움이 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게 유튜브나 이런 데서 교회 과몰입을 막아라, 교회에 너무 열심히 하는 거는 신앙이 아니다, 그 다 거짓말입니다. 왜냐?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에 모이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면 기도를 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면 헌신을 하게 돼요. 몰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몰입이 있을 때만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해본 사람만 알아요. 교회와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등한시 여기고 바깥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더 몰려옵니다. 여러분 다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주님의 사랑에 압도될 때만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일을 열심히 할까요? 어떤 집사님 저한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 너무 바빠가지고 주님의 일을 열심히 했더니 가정에 대한 근심도 사라지고 세상에 대한 근심도 사라지고 막 맡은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와, 지금 막 제가 죄에 대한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뭐라, 목사님 말이 맞았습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주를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에 압도되면 세상 염려 근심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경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느냐? 끊임없이 성경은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게 바로 요한의 거함의 신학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리고 일주일을 살아갈 때, 그리고 한 달을 살아갈 때, 1년을 살아갈 때 주 예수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